찾는다. 우리 집 냉장고 속 모든 재료에서. 만든다. 누구나 쉽고 빠르게 따라할 수 있게. 챙긴다. 맛과 멋, 그리고 건강함까지. 만들어 볼수록 빠져드는 포프리쿡.
거기서
강의 끝나니까 아이들이 복도에서 딱 나오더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쳐다보긴 하는구나.
그렇죠. 그리고는 손을 내밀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잘 들었습니다. <laughs> 강의 좀 해. <laughs> 근데 전 그 아이들이 그 피드백을 하는데, 아, 그래. 나를 응원하는 것 가운데서 잘하는 거 정말 멋지고 감사한 일이죠. 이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를 삶이 응원하지 않고 우리의 과거가 우리를 응원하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 여러분 그걸 인정하고 우리의 삶에 멋진 안타 한번, 멋진 홈런 한번 때리고 우리의 인생의 라운드를 돌아서 홈으로 들어오면 좋겠습니다.
홈런 한번.
고맙습니다.
네. 자, 김창옥의 포프리쇼. 자, 이제 오늘의 속풀이 시간입니다. 바로 즉석에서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기 때문에 또 그만큼 또 생생한 이야기가 또 함께 남잖아요.
네. 휴게소에서도요, 요즘에 즉석으로 볶음밥을 해주는 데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또 어느 음식점을 갔더니 이제는 메뉴 주문 이후에 조리에 들어갑니다 라고 이렇게 아예 공지를 해놓더라고요.
네. 그래서 손님들 앞에서 그 불판 이렇게 하다가 손님 머리 태우고 이러는 거예요.
네.
<laughs> 서프라이즈!
네. 자, 저희는 뭐 바로 그렇게 태워드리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가슴을 또 따뜻하게 만들어드리는 또 그런 이야기를 또 함께 나눠보죠.
그렇죠.
몇 가지 좀 읽어보면 일단 아무래도 오늘 그 부모하고 자식 간의 이야기들 그런 얘기를 해주시다 보니까 아이에게 욱하는 기분을 어떻게 조절해야 됩니까?
네.
이렇게 질문 남겨주셨고, 또 보니까 저는 부모님께 마음을 잘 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큰아들이어서도 그런 것 같아요. 가끔 생각합니다. 제 삶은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거 좀 띄워야겠네요.
노안이 와가지고요.
근데 노안이 와서 가끔 생각합니다. 내 삶은 젊은데 왜 이리 힘들까? 정말 안 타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타석에 들어서야 하는데 그건 부모님과의 마음을 여는 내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르쳐 주세요. 네, 이런 얘기는 좀 코멘트를 좀 해주시죠. 뭐 아이에게 욱하는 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또 좀 부모 자식 간의 어떤 이야기를 좀 같이 통틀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에게 욱하는 건 어떻게 합니까?
네.
근데 그 현장에서 바로 아, 나 욱하지 말아야지 그런다고 좋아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오히려 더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오히려 아이하고 있을 때 말고 아이하고 없을 때 내 삶에서 내 마음에 좀 이렇게 좋은 자동차로 말하면 서스펜션, 충격 완화 장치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근데 그 충격 완화 장치가 있어서 어떤 움푹 패인 도로를 가도 그 충격을 흡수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바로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있거든요.
음, 맞아요. 그게 그대로 몸에 전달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가 뭘 조금만 잘못해도 금세 반응하는 사람이 있어요.
맞아요. 너무 예민하게.
너!
어,
너! 너 엄마 그거 하지 말라고 그랬지. 엄마 이게 웃어?
<laughs> 맞아요.
독사죠, 독사.
독사.
엄마가 독사 같아요. 조금만 밟으면
그냥 바로 그냥.
그러면 이제 아이가 얼마나 움찔움찔 놀래겠어요. 이런 아이들 밖에서 뭐 하겠습니까? 쉽지 않거든요. 예, 다른 사람 물기나 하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엄마도 엄마 안에 서스펜션, 좋은 충격 완화 장치가 필요한데 저는 지금이 가을인데 엄마가 좀 아침 저녁으로 좀 산책 한번 하시면 어떨까?
음, 음,
핸드폰 끄고.
네, 네.
또 엄마 그렇게 국가의 중요한 인물은 아니니까요.
그렇죠.
예. 뭐 엄마가 뭐 핸드폰 안 받는다고 뭐 나라가 위험에 처합니까? 뭐 또라이 없어졌다고 좋아해요.
지금보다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세상일 수도 있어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좀 엄마가 좀 자기만의 시간, 예?
좀 서스펜션을 좀 길어보는.
자기만의 시간. 좀 종교가 있으면 종교에 뭐 절에 가셔서 절도 좀 하시고 또 성당에 뭐 미사나 피정도 가시고 교회 새벽기도 같은 데도 좀 가시고 난 종교가 없다.
음, 네.
그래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좀 자기만의 좀 지금 계속 웃는 엄마가 있는데 살모사 엄마인데 지금 엄마가 째게 찔리는 거죠.
네. 그분은 뭐
지금 내가 막 그렇게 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사람이 자기만의 좀 공간이 있어야 남의 공간도 인정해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자기 공간이 없으면 자꾸 남의 공간을 침범해, 엄마가.
음,
남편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남자친구도 여자친구도 자기 공간이 있는 사람은 남 공간을 인정해 줍니다.
네.
그래, 이 공간은 뭐 우리 와이프가 있는 공간이지. 뭐 우리 와이프도 야동 봐야지.
그렇죠.
여보, 볼륨은 좀 줄여요. 소리가 너무 크게 나네.
자기만의 공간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콩가루 집안의 얘기인데 굉장히 교양 있어 보여요.
네.
<laughs>
그렇죠. 공간이 필요하다. 네. 그런 걸 조금 인정해주고 자기만의 공간을 근데 그걸 제가 보기엔 한두 번에 좋아지려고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걸 꾸준하게. 네. 엄마가 좀 산책도 꾸준하게.
맞습니다.
엄마의 시간을 좀 마음의 좀 공간을 갖는 그런 게 좀 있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에 또 자, 그 각각 갖고 있는 트라우마가 감정의 기복이 심해지고 우울증으로 가지 않게 노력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요즘 어려운 것 같아서 이걸 직접 좀 모셔서 한번 좀 얘기 좀 들어볼까요?
그럴까요?
이거 질문 쓰신 분이, 이거 어떤 분이 쓰셨습니까?
예, 저 그런지.
트라우마. 네, 좀 잠깐 모실까요?
네, 얼굴 우리 한번 보시죠.
네, 박수로 좀 모시겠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우리 앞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소개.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광명시에 사는 김수연이라고 합니다.
김수연님.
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일단 저희가 우리 방청객분들이나 우리 시청자분들이 트라우마라는 말이 낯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거 어떤 건지 살짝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그러면서 좀 질문을 다시 한번 좀, 네.
트라우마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제가 예.
마이크 좀 올리시고.
어디선가부터 정확하게는 잘 설명을 못 드리겠는데, 어렸을 때나 아니면 어떤 현상에 의해서 자기 자신이 상처를 받거나 아니면 큰 고통을 받거나 했을 때 그게 잊었다고 생각하고 있거나 아니면 평상시에 꾸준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 예, 그렇게 그게 자기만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럼 어렸을 적에 만약에 부모님이 싸우시는 걸 너무 많이 봐서
예,
그렇죠.
내가 이제 그 환경에도 떠나고 이제 그리고 난 어렸을 적에 엄마하고 이렇게 엄마 아빠가 싸운다고 해서 내가 이렇게 같이 싸울 수 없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네,
그렇죠.
사실 지금 이제 엄마 아빠하고 같이 맞짱 뜰 수 있거든요.
<laughs>
왜냐 이제 체격도 커지고, 예, 또 주먹도 커지고 그랬는데, 그렇죠.
그러죠. 이제 보통 체격이 아니니까요.
근데 난 이제 어른이 됐는데도 뭔가 그런 상황이 되면 급속하게 기죽거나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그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거든요. 저도 이제 결혼을 해서 예, 아이가 둘이 있는데
아, 결혼하셨어요? 아, 아이가 둘이에요?
정말 이제 보통 분은 아니세요, 이제.
그래요.
네.
트라우마 탈출하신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저도 원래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우면서 아까 전에 그 질문처럼 아이한테 욱하는 성질도 많이 나오고요. 근데 그게 그냥 뭐 생활에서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오늘 무슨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오늘 누구와 다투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뭐 설거지를 하거나 아니면 방을 닦거나 아무렇지도 않은 길거리를 걷거나 이런 소소한 거에 예전에 저의 뭐 상처들이나 이런 것들이 갑자기 생각나서 뭐 그런 걸로, 예, 그리고 또 네, 아이가 행동하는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어렸을 때 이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싫었는데 그거를 제가 똑같이 하고 있거나 뭐, 예.
감정의 기복이 심해지거나 우울해지거나. 그럼 죄송한데 구체적으로 그러면 그런 모습들이 어떤 모습이었던 거예요?
글쎄 이제
간단하게.
본인이 겪었던 트라우마라든가.
예, 이제 뭐 저도 동생이랑 같이 오긴 했는데 그게 부모님의 관계가 그렇게 좋으시지는 않으셨어요.
대부분의 부모님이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럼요.
대부분의
저도 예.
예.
부모님이 뭐 다
예.
참 굉장히 일반적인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런 거죠. 그렇죠.
예.
부모님들이 사이에서.
동서양 비슷해요.
네. 근데 아까 전에 이제 교수님이 이제 그 강의하셨던 것처럼 그런 가정이나 아니면 자기한테 안 좋은 경험이 있었던 사람이라고 해도 주위에서 아까 어떤 응원의 말을 듣거나 아니면 뭐 자기네들이 가난하거나 힘든 일이 있어도 가족이 보살펴주거나 이제 이런 게 있으면 용기를 낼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어린 나이에 그게 우리의 죄인 거인 마냥, 예, 그렇게 이제 그런 경험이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걸로 이제 다 근데 다른 사람들이 보거나 친구들이 보거나 점점 성장을 해서 성인이 되게 되면 본인이 그런 거를 보여주기 남들에게 싫기 때문에 본인은 아무렇지도 않은 척 오히려 씩씩하고 예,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만 물론 모든 사람이 다 행복한 사람도 외롭거나 힘든 부분은 있긴 한데 오히려 그런 사람보다 아무래도 상처를 다 씻을 수는 없지만 그런 게 많이 나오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근데 그런 상황에 있어서 내 생활하고 너무 그게 밀접하게 잊었다고 생각하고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그게 불쑥불쑥
그럼
불쑥불쑥 올라오는 것 같아요.
튀어나오는군요.
가장 큰 그게 엄마 아빠가 사이 안 좋은 거였습니까?
네, 그런 게 가장 컸었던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우리 그럼 형제 자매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예, 제 동생하고 저하고 둘이에요.
우리 아 그래
둘,
네, 네.
둘이고 우리 앞에 있는 분.
동생이에요.
동생.
허벅지 굵은 분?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트라우마가 있나 없나 제가 테스트한 거예요. 지금 트라우마 있어요.
저 순간
네. 아우 빠! 허벅지 한번 맞아볼래? 오케이, 좋아요. 그럼 두 분이고 엄마 아빠가 정기적으로 싸우셨어요? 아니면 어쩌다가 싸우셨어요?
어,
마이크 조금만, 네.
네.
예. 어, 좀 자주 싸우셨어요.
자주 싸우셨어요?
<laughs> 네.
오케이.
좀 개인적으로 저는 아까 그 다른 분들은 다 웃고 계셨는데 유일하게 강의 들으시면서 좀 눈물을 흘리셨거든요.
네. 네.
뭐 어떤
네. 거의 평상시에 많이 생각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좀 감성적인 느낌이 오거나 아니면은 저하고 너무 비슷한 얘기를 듣게 되면, 예, 참으려고 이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얘기를 들을 때는 눈물을 안 흘리기 위해서 제가 제 손을 많이 이렇게 막 이렇게 꼬집는 편인데 아까 전에 참다가 <laughs> 감정,
이렇게 눈물이 저절로 나. 이렇게,
오케이. 일단 그러면 우리가 그게 좋아지려면 참지 말고 우리가 그런 우리를 따뜻한 시선으로 봐주는 데에서부터 우리의 트라우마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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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이제는 어른이 된 우리가 있고 여전히 엄마 아빠 싸우는 걸 보면서 어떻게 내가 할 아무
두려워하고 있는.
네.
저항력이 없고 그리고 엄마 아빠가 싸우는 게 다 나 때문이라고 어린아이들은 생각하거든요.
네. 네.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뭘 잘못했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싸우는 걸 거야.
네.
내가 없어지면 엄마 아빠가 싸울 일이 없을 텐데.
싸울 일이 없을 텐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게 아이가 갖고 있는 보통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렸을 적에 저는 무슨 신앙도 없었는데 엄마 아빠가 싸우면 그 대문 위에 옥상에 올라가서 기도를 했어요. 엄마 아빠 안 싸우게 해주신다면 정말 착하게 살겠습니다. 오락실도 안 갈게요. 그래가지고 부모님이 또 사이가 좋아지면 다시 오락실 갔어요.
가서. 그렇죠. 아, 왜냐면 <laughs> 그때만 절실하니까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건 얘기 안 하면 좋겠네요.
알겠습니다.
제가 얘기할게요.
네.
<laughs> 제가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느꼈던 느낌이 지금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이 모든 우리 집안의 이 분위기가 다 나 때문이구나. 근데 사실은 선생님 때문이 아니잖아요.
네.
그거는 그냥 부모님이 단지 두 분의 관계의 문제이지 그게 아이의 문제가 아닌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이제 어른 된 선생님이 마음은 안 그렇지만 이제 머리가 컸고 머리가 알게 됐으니까 머리가 마음을 때로는 도와줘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거는 네 잘못이 아니다.
어렸을 때 수연이에게.
네가 그렇죠.
수연.
네가 잘못해서 엄마 아빠가 다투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너는 괜찮냐. 사실은 아이는 괜찮지 않거든요. 매우 두렵고 매우 겁이 나고 손발이 떨리고 어떻게 할지를 모르고 아이에겐 마치 우주가 무너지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부모라는 것이 아이에겐 우주니까 가정이.
우주.
그래서 그 아이에게 괜찮냐고 물어보고 괜찮지 않다면 아이는 울겠죠.
네.
그러면 그 아이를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주고 뭐 새엄마 새아빠를 데리고 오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런다고 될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 아이에게 어떤 해답이 아니라.
그 아이를 안아줘야죠.
근데 저희는 저희가 서로를 안아줘요. 자매가 다 크고 나니까. 근데 어렸을 때 제가 좀 결혼을 좀 일찍 해서 그런 환경에서 이제 나와서 결혼을 했는데 이제 아까 전에 뭐 이런 얘기는 학교에서 가르쳐줬으면 좋겠어요 하는 것처럼 어른이 되는 과정이나 뭐 그때 당시엔 들리지 않겠지만
네.
그렇죠.
고등학생 애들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들리진 않겠지만 부모가 되는 것도
그렇죠.
좀 네,
그렇죠. 배워줘.
EBS 부모 그거 보기 전에 좀
배워야지.
그렇죠.
배웠으면 제가 조금 더 아이한테 욱하는 거를 안 했을 텐데 마음은 있는데 저도 그렇게 사랑을 못 받아봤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어떻게 할 줄을 모르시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크고 결혼을 너무 일찍 하고 아이를 낳아서 부모가 너무 일찍 돼버려서 또 아이한테 그렇게 제대로 못
오케이, 좋습니다.
네.
해주고 그런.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리해 볼까요?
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누군가 아주 제가 좋아하는 친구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결혼하러 갈 때는 천천히 가고 스승에게 갈 때는 빨리 가라. 아주 좋은 말 아닙니까? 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말입니까? 오빠 만나러 갈 땐 천천히 가고 포프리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laughs> 네?
아.
그거 맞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남자에게 갈 것인가 이 여자에게 갈 것인가를 생각할 땐 두 번, 세 번 생각해야 합니다. 네. 그렇지만 스승에게 가고 배움에게 갈 때는 그게 책이든 사람이든 공동체이든 자연이든 속히 해야 한다는 거죠.
더 빨리 가라.
근데 이제 사실은 우리는 너무 결혼식을 준비하고 결혼을 준비하지 않는다.
아, 결혼식 준비를 하는데.
결혼식 뭐 다이아로 할 거냐, 뭐 루비로 할 거냐, 일부냐, 뭐 1캐럿이냐, 예식장 어디서 하냐, 뭐 떡은 어떻게 맞출 거냐, 이런 게
그렇죠. 진짜 그렇죠. 근데 그게 결혼 준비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기에는.
그렇죠. 근데 사실 결혼에 대한 준비는 관계의 준비지. 근데 우리는 결혼식만 너무 준비한다는 거죠.
네, 맞아요.
결혼식은 한 번 하고 끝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결혼식이 사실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결혼보다 결혼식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단언하건대.
그러네요.
네. 결혼이 중요하지 결혼식이 중요하진 않죠. 근데 우리는 결혼식을 많이 준비하고 신경 쓰고 그걸로 싸우고 결혼은 별로 준비하지 못했다는 거죠.
식을.
그러면 결혼을 준비하는 것의 가장 최고는 무엇이냐? 좋은 결혼 생활을 하는 부모와 주위의 어른들을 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무슨 결혼 뭐 그런 게 어디 있겠어요? 그냥 보는 거죠. 아, 그래 남편이 아내에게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아, 아빠가 어디를 갈 때 엄마 이렇게 문 열어주고 엄마가 이렇게 하면 손을 찍어버리는 거구나.
열어주고. 아. <laughs> 어우.
유후! 그래서 봉숭아물이 드는 거구나.
어.
어? 아주 와인색으로.
맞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나도 커서 꼭 그렇게 해야지?
그래가지고 그런 거 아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런 걸 본 적이 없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대부분의 우리는 좋은 부모를 본 적이 없다면 어떻게 하는 것인지 2차적인 교육으로, 훈련으로 저는 그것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는 여러 단체와 교육이 나타났고 저는 그 중에 하나가 포프리쇼가 될 수 있으면 고맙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많죠. 네. 포프리쇼. 네.
그러니까 여러분, 포프리쇼든 무엇이든 나에게 정말 도움이 되고 교육이 될 거라면 우리는 이제 그것들과 연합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외국에 가면 결론적으로 외국 사람들은 차에 그 썬팅을 잘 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특별히 북유럽 사람들은.
네네.
왜냐하면 햇빛이 잘 안 나기 때문에 햇빛을 다 받으려고 해요.
안 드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뉴욕에 가면은 센트럴 파크 가보셨어요?
도대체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얘기하시는.
센트럴 파크라고 하는데 거기를 제가 딱 가봤더니 학생 때 뭘 일이 있어서 갔는데요.
네.
사람들이 낮에 여성분들이 이렇게 다 비키니 같은 거 입으시고 햇빛을 받으려고 온 몸에 공원에서 보셨죠?
아, 공원에. 그렇죠.
근데 막 이제 그 위에 있는 옷을 또 푸시더라고요.
맞아요.
천국이구나! 이것이 천국이구나. 아, 뉴욕으로 이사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자, 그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이런 트라우마, 엄마 아빠와의 생긴 그 곰팡이가 생긴 그것을 공공의 장소에서 때로는 어떤 기회가 우연하든 아니면 내가 작정을 하든 그걸 이렇게 햇빛 가운데 드러내놓고 햇빛을 자꾸 쐬다 보면 곰팡이가 없어지고, 그리고 오히려 아무 트라우마가 없었던 사람보다 트라우마가 있었던 사람은 사실 마음이 패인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드러내야 되는 거? 그렇죠.
근데 그 마음 패인 곳에 좋은 물이 들어와서 오히려 좋은 웅덩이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그 물가로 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물을 그러네요. 아,
그러니까 우리 이번에 마지막으로 그러면 어렸을 적에 힘들었던 선생님하고 그때 내 동생에게, 동생도 같이 연년생이세요?
수연이에게. 네.
어떻게 되세요? 동생하고?
동생이 저보다 3살 어려요.
3살.
3살 어려요?
네.
그러면은 그때 동생은 더 어렸겠네요, 선생님보다? 오케이. 그러면은 그때 힘들었던 내 동생과 나 자신에게 우리 마지막으로 어른된 내가 그냥 한마디 짧게 해주세요.
우리 김수현님께서.
뭐 짧게 짧게 뭐 저기 보고 카메라 가까이 대고, 그리고 나중에 이거 TV 한번 꼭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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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보세요. 네.
되게 쑥스럽긴 한데요. 수연아, 너는 잘 큰 거고, 그리고 너는 정말 소중한 사람이고, 동생한테도 정인아 정말 미안하고 고맙다. 너도 어렸고 나도 어렸는데 그때 동생이 5살이었고 제가 8살이었는데 제가 동생한테 못되게 군 적도 많지만 그때 저도 똑같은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점점 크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기는 하지만 서로에게 사랑하는 거는 꼭 표현을 해주고 싶어요. 네.
그래, 그럼 우리 동생 나와서 한번 안아주세요.
네, 같이 한번 안아주세요.
동생아, 우리 한번 나오세요.
네.
응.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자, 또 다음 또 질문입니다.
참 이 분위기가 종교 방송 같네요.
네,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이게 여기가 천국이구나!
이게 엄청 선탠하고 막.
<laughs> 써대라고. 자, 그러면 또 한 분 정도 저희가 더 해볼까요?
더 할까요?
저를 싫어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걸 개선해야 하나요? 아니면 그냥 포기해야 하나요?
근데 전 이 인간이라.
자, 이 인간 어디 계십니까?
아니,
이 인간. 이 인간 어디 계십니까? 이 인간. 아, 이 인간 여기 계십니다. 아, 이 인간이 올라오고 계십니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저기 선생님, 저 싫어하는 사람이 가족이나 친구입니까?
일단 소개.
아니면
아, 예, 신정동에서 온 백지훈입니다. <laughs> 예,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이렇게.
아, IT 쪽에 세일즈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관계 속에서 있으니까 꼭 설득을 시켜야 되는 사람들도 고객도 있고 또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마감이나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직장 생활에서 이제 상사들이나 아니면 동료들과 관계도 있는데 관계가 워낙 중요한 직업이다 보니까
아, 그래서.
그렇죠.
그리고 그 경쟁을 하다 보니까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가 항상 없기 때문에 저를 싫어하는 사람이 꼭 생기더라고요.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을 설득하는데 시간을 정말 쓰고 꼭 설득해야 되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아. 그러면 그렇게 하셔서 정말 싫어했던 사람들을 좋아하게끔 만드신 적도 있어요?
그래서 예. 글쎄요, 그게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잘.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질문을 해주셨구나.
예.
그냥 포기해야 될 것이냐, 개선해야 될 것이냐.
예. 개선을 해, 끝까지 투자를 해, 아니, 제 시간과 그 감정이 많이 상처를 받죠.
네. 상하니까. 네네네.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예.
어떻게, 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사람들 설득하는 방법이라고 그럴까요? 뭐 어떻게 그런 사람들하고 관계를 개선을 해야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해서요.
만약에 개선해야 된다면, 네.
<laughs> 근데 약간 저는 지금 선생님을 처음 뵀지만 약간 느낌이 좀 이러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약간 이런 것. 그러니까 저는 물 같은 인간이 계속 좋은 것 같아요. 물 같은 인간. 마이크 내리시고 아 하셨습니다. <laughs> 자, 물 같은 인간이 어떤 의미냐면 제 생각엔 선생님 한번 맞나 한 번만, 그러니까 맞나 틀리냐의 문제가 아니라 좋으면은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옛날에 조선시대에 술을 마시던 그 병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는 이렇게 좁은데 밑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되게 넓죠.
이렇게 넓어 있지 않습니까? 저는 강의를 하면서 사람을 만나다 어떤 느낌을 느끼냐면, 아, 저 사람 이렇게 표정을 봐요. 제가 눈치를 보거든요. 제가 막내라서 눈치를 봐요, 이렇게. 저 누나가 때릴지 안 때릴지를.
그렇죠. 그렇죠.
예? 제 막내 애들이 그런 게 있거든요.
야, 와, 진짜 눈치 전용 눈이에요, 지금.
근데 이제 그렇죠. 무슨 말이냐면 강의하러 처음 딱 이게 사람 보면 저도 일종의 영업이지 않습니까?
아,
저는 지금 강의 영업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딱 보면 계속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아, 이런 사람한테는 제가 딱 가는데요.
여기 계신 분이요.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진짜. 이런 사람이 있어요. 제가 강의하면 이렇게 아 하는 사람이 있고 이런 사람도 있어요. 방울뱀인 줄 알았어요.
그러면 제가 상처 안 받으려고 저는 마음에서 딱 처음에 이런 걸 먹었어요. 저런 사람은 안 돼. 제가 뭐 강의를 저런 식으로 들어. 안 돼. 안 되게 돼 있어.
요거까지 딱 들어가는 거예요.
안 되게 돼 있어. 근데 이거는 제가 왜 하는 거였냐면 제가 상처 안 받으려고 제가 딱 그 사람을 포기해버리거나 그 사람을 어떤 딱 이렇게 딱 정의해버리더라고요.
그렇죠.
그 사람에게 여지를 안 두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물이라면 용기가 좁아도 물은 여기에 들어가서 이 용기와 함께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 우리가 얼어버리면 나보다 더 큰 사람 아니고서는 그 용기와 우리가 함께 있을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우리가 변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물의 속성을 버리고 다른 것이 되면은 전 안 된다고 봐요. 근데 우리가 물인데 우리가 지금 어떤 상태로 존재하느냐? 나는 고체인 상태로 존재하느냐? 나는 액체인 상태로 존재하느냐? 나는 기체인 상태로 존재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그릇에도 담길 수 있고 좀 까다로운 사람하고도 함께 할 수 있고 그것이 인간의 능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의 성분을 바꾸지는 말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자기 자신을 바꿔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갑자기 물이 아니라 뭐 어떤 다른 어떤 그런 액체가 그렇게 변형이 아니라 그 자기는 유지하되 우리가 지금 굳어 있느냐 얼어 있느냐, 나는 어떤 상태로 사람들과 관계를 맺느냐는 우리가 한 번은 우리를 돌아봐야 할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그렇죠.
내가 너무 이러고 있는 건 아닌가. 나를 버리지는 말되 물과 같은 사람이 되면 좋겠다. 그리고 나는 물인가 얼음인가. 이거를 한번 오늘 이렇게 편안한 시간에 편안한 옷 입으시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아,
악수 한번
이게 물처럼 들어가요, 물처럼.
잘하실 것 같아요.
네.
또 몸에 물살이 많으시기 때문에 지금 잘하실 수 있어요.
또 뭐 이제 방송에서의 어떤 약간의 긴장감도 더 해져서 그러실 수 있었겠지만 그래도 또 굉장히 그러니까 그런 관계들을 보면 내가 어떻게든 어떻게든 막 바꿔보려고 하고 개선해보려고 하다가 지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얼음인 상태로는 잘 안 바뀐다는 거죠.
네. 네.
상대가. 네. 내가 물이면 이런 용기에도 입구가 되게 좁은 용기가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알고 보면 그 사람 좋은 사람인 거 있어요.
맞습니다.
저 사람 되게 까탈스러워 보이는데? 저 여자 되게 까탈스러워 보여요. 근데 알고 보니까 더 나쁜 년이야. <laughs> 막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어.
진짜 bad girl, bad girl.
맞아요, 맞아요.
완전 나쁜 여자죠.
자, 오늘 끝곡 배드 걸 함께 들으시면서 자, 포프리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